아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자, 어제부터 내리던 눈이 아, 지금까지 자, 이렇게 계속 어, 폭설로 이어지고 있습니다만, 자, 여러분들 사시는 곳은 어떠신지요? 아, 정말 눈 이거 이제 어, 마지막 눈인가 싶은데, 마지막 눈이라도 이게 해도 너무한 것 같은데, 이게 천재기변에 이거 폭설이라니. 자, 봄이 오는가 싶었는데 다시 완연한 겨울로 어, 돌아오고 있습니다. 자, 이 눈길도 자, 조심을 해야 되고, 지금 이렇게 그, 아, 제가 오다 보니까 어, 바닥은 얼고 어, 위에는 눈이 살 덮어놔 가지고 눈을 계속 지금 그 제설 장비를 어, 한다고 합니다만은 해도 어, 밀고 나가면 뒤에 또 눈이 깔려 있어 가지고 밑에 지금 바닥, 원 바닥은 얼어 있어요. 얼어 있어서 차가 아, 미끄러지고 이러는데, 자, 여러분들 운전, 눈이 온 곳은 아, 운전들 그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뭐 출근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, 그런데 하여튼 이 눈길은 아, 정말 서행 운전을 하면서 조심을 해야 된다고 아, 봅니다. 눈, 정말 눈 무섭게 오네요. 네, 정말. 자, 이 빨리 어, 이 눈길은 빨리 가지도 지금 못합니다. 못하는데, 자, 그러나 이 차가 요즘에는 우리 그 일상생활에 이 차들이 어, 기동력, 어, 발이 있기 때문에 안 움직일 수도 없고, 그래서 이 움직여게 기동력을 가지고 움직입니다만 참 눈이 너무 많이 옵니다. 정말 아, 무섭게 오네. 이 눈이 언제까지 올라오는지. 기상은 지금 뭐, 어, 기상예보는 오후, 오후면은 뭐 눈이 그치지 않겠나 이렇게 그 얘기를 하는데, 자, 일기예보가 그렇게 뭐 정확하게 딱딱 맞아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, 자, 이렇게 그 제설 장비들이 어, 이렇게 길을 밀고 도로를 쫙쫙 밀고 다닙니다만은, 밀고 다녀도 어, 밀고 내려가면 뒤에 또 눈이 깔립니다. 그래서 눈이 워낙 어, 많이 오는 그 관계로 인해 가지고 아, 이, 저도 지금 뭐, 아, 운전을 사십 년 넘게 했습니다만은, 자, 이런 그 폭설의 눈길은 정말 그 조심을 해야 됩니다. 무섭습니다, 이거. 이거, 아, 장난이 아닙니다. 그냥 차가 삑삑 돌아갈 정도가 아니고, 이거는 차가 이런 상태에서 반 바퀴만 돌아도 그냥 한 바퀴 그냥 돌아갑니다. 큰일 납니다, 지금. 자, 저도 지금 뭐 운전 경력이 풍부하다 해도, 자, 이 운전은 누구나 장담할 수 있는 그, 그런 게 아닙니다. 그, 여러분들 하여튼, 자, 오늘 그 멋진 하루, 행복한 하루를, 아, 보내시면서 눈길, 걸어다니는 분들도 그, 이 눈길은 조심을 많이 해야 돼요. 밑에 얼어 있기 때문에 미끄덩하고 넘어지면 허리를 다친다든가, 아, 손목에 부상을 입는다든가, 뭐 여러 가지 그 상태로 그 다치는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여튼 그 정말, 아, 조심들 하시기 바랍니다. 아, 이 눈, 아, 보십시오. 지금 이 눈이 정말 대단합니다. 이게, 이게, 자, 이 눈이 정말 그, 이게 장난도 아니고, 어, 그렇습니다. 아, 이, 아, 지금 그 제 차에도, 아, 눈이 그 지붕에도 막 한 이삼십 센티미터가 지금 쌓여, 쌓였습니다. 쌓여 있는데, 어, 그냥 차가 가면은 눈이 날려가지 않겠나 해서 대충 그냥 눈을 치우고, 어, 지금 이렇게 그 눈길을, 아, 운전하고 있습니다만은, 아, 이거, 아, 정말 날씨 대단합니다. 이 제가 지금 그 브레이크를 이렇게, 어, 중간중간에 한 번씩 이렇게 밟아봅니다만은, 이 브레이크를 콱 밟으면은, 어, 차들이 그 큐브레이크가 잡히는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차가 돌아버립니다. 그러니까, 어, 발을, 어, 브레이크에, 어, 미끄러운 길에서는 잠시 잠깐씩 이렇게 한번 그 바닥을 테스트 해보기 위해서 살짝 살짝 한 번씩 박아봅니다. 발, 밟아보면, 밟아보면 길이 미끄러운지 안 미끄러운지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게, 이것도 하나의 그, 어, 운전 경력에서 나오는, 어, 그런 그 경험이 아니겠는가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. 자, 여러분들도 하여튼 요즘에는 거의다가 그 직장인분들이나 집에 계시는 분들도 거의 다 그 승용차, 자가용이 다 있을 겁니다. 근데 그, 아, 정말 조심들 해야 되겠습니다. 아, 이 눈이 언제까지 올라오는지, 눈이 하염없이 옵니다. 하염없이. 어제 새벽부터 내리기 시작한 눈이 지금도 이렇게, 어, 화면에는 지금 뭐 그렇게 많이 잡히지 않고 있습니다만은 얕은 눈이 엄청나게 옵니다. 그리고 웬만한 시골길은, 어, 차들이 도로가 있어도 미끄러워서, 아, 오르막이 있는 곳은 차들이 다니지를 못해요. 네, 지금 우측으로 보이는 것도 그 도로인데, 어, 정말 그 차들이 지금 다니지를 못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정말 눈, 눈 대단합니다. 이 자연의 법칙이라는 게 다 때에 따라서는 참 무서울 때가 많습니다. 그리고 어, 겨울뿐만 아니고 또 여름 되면 또 장마철이 오지 않습니까? 유월, 칠월 가면은 그때 또 그 장마가 또 우리 그, 어, 국민들이 살아가는데 생활에 도움을 주질 않죠. 피해만 한 번씩 지나가 버리면, 어, 장마의 태풍에 맞아버리면은, 자, 우리 국민들이 어려운 살림에 더 어렵게 만들고 그렇지 않습니까? 아, 우리 시청자 여러분, 하여튼 눈길 조심하시고 오늘도 하루 아주 그 정말 그 복된 하루 되시면서 하루 생활 잘 시작하시기 바라면서 저는 영상 여기에서 어, 마무리하겠습니다.